동전점은 사주명리와 또 다른 점술입니다. 사주명리보다 역사가 더욱 오래된 점술입니다. 과거 삼국지의 유명한 일화, 유비가 제갈공명을 만나기 위해서 이 점술을 가지고 이 점을 쳤을 때 이번에는 제갈공명을 만날 수 있다고 이 점괘가 나왔죠. 이게 아주 유명한 일화인데, 이 동전점은 앞으로 일어날 일, 미래를 예측하게 될 수 있는 점술 형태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을사년 쥐띠운세, 이 다가오는 2025년도를 이 쥐띠운세 96년생, 84년생, 72년생, 60년생, 48년생 이렇게 다섯 이제 분류로 볼 텐데, 이 동전점은 이제 사주명리, 어찌 보면은 이제 사주명리, 사주철학보다 더 아주 오래된 역사를 가진 점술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죠. 그러면 이제 96년생부터 동전점을 살펴보겠습니다. 96년생 2025년 을사년 동전점은 불을 일으키는 주부, 작은 일이 큰 일을 불러온다. 가인은 친한 사람, 가정이란 부부를 중심으로 부모, 형제, 자매를 구성으로 이루어진다. 개인의 남편의 사회활동을 돕는 내조, 가정의 화목, 자녀들의 교육, 모든 것을 현명하고 따뜻한 밝은 마음으로 지켜나가는 현모양처의 상을 나타낸다.
남자는 바깥에서 열심히 가정을 위해 노력한다. 남녀가 각자의 위치를 바로 지켜나가게 되니 가정의 안녕과 행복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다. 자, 운세. 사회의 모든 것은 가정에서 시작된다. 그 기초가 안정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면 사회 전체에 큰 피해를 주게 된다. 일 또는 개인 입장에서는 가정이 불화하면 사회활동에 큰 지장을 받게 되는 것이다. 자신의 주어진 역할을 분명히 해야 되는 책무를 지녀야 한다. 내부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다. 가정 내에는 형제간, 부부, 부부간의 애정, 문제로 인한 갈등, 가족 건강, 내부를 잘 살펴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 선배나 윗사람 또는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여 이제 일을 추진함에 상의하는 것도 좋다. 친한 사람과의 불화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여야 한다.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하여 명성과 부를 얻었다 하더라도 가정에 파탄이 일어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사회생활의 근본이 되는 가정의 중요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현재 자신이 종사하고 있는 일 외에 눈을 돌려서는 안 된다. 또한 자기 계획이나 생각이 아무리 옳다고 하더라도 고집을 부려 마음대로 결정하거나 행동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곤경에 빠지게 된다. 될 수 있는 한 현재 일에 전념하는 것이 좋다. 또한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하여 보조를 맞추어 나가면 길하게 된다. 소원, 윗사람이나 가까운 사람의 도움으로 성취한다. 그러나 큰일에는 뜻하지 않은 장애가 있게 된다. 사업, 대외적인 일이나 새로운 사업은 시작해서는 안 된다. 확장도 불가하다. 이때는 내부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를 안고 있을 때라 볼 수 있다. 어떤 일이든 침착한 태도를 가지고 너그럽게 포용하여 설사 자신의 의견이 다르다 하더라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여 부드럽게 처리해 나가도록 해야 한다. 사업의 발전을 기대하지 마라. 바깥 일보다 오히려 내부의 일에 신경 써야 하는 때다. 매매, 급하게 서두르면 손해를 본다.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하여 따르면 크게 이익을 얻게 된다. 계약, 자기 혼자서 결정하지 마라. 의혹이 발생하여 모든 것이 불리하게 되는 때이다. 조급히 굴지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주위에 가까운 사람이나 윗사람 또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결정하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취직, 성사될 듯 하나 분주하기만 하고 아무런 소득이 없다. 바라지 말고 다른 일을 찾아보라. 아니면 집안에 일이 있다면 그 일에 전념하라. 승진, 자신의 특수한 재능이 있든지 윗사람이나 선배의 도움으로 승진된다. 입학, 지금까지 충분한 노력을 다한 사람은 가능하다. 인내력과 투지가 부족하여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지키지 않는다면 힘들다. 더욱 분발하라.
이사, 관계는 없으나 굳이 움직일 필요는 없다. 조용히 있으면 아무 탈이 없을 때이다. 괜히 움직여 근심을 만들지 마라. 여행, 가벼운 여행은 상관없으나 먼 곳이나 장기간의 여행은 피하고 집안에서 조용하게 쉬는 것이 좋다. 연애, 서로 장래를 약속할 수 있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때이다. 남성의 경우 여성을 위해 친절한 봉사를 아끼지 않는 섬세한 마음, 여성 또한 따뜻한 마음으로 남성을 감쌀 수 있는 아량과 정감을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 서로 마음이 통하는 때이다. 결혼, 좋은 인연이다. 중매결혼이면 곧 성사된다. 여자는 가정을 충실하게 지키는 현모양처의 상이다. 결혼 후에도 남편을 잘 내조하여 가정이 화평하게 된다. 출산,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출산하나 출산 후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아일 가능성이 많다. 건강, 과로로 인한 발병이 많다. 감기, 열병, 간의 이상 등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대로 두면 중병이 되니 의사의 진찰을 받으라. 96년생은 동전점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전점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측하는 점술 형태입니다. 다음은 84년생. 젊은 여자가 시집을 간다는 뜻으로 연못에 천둥치고 수면 위에 파문을 일으킨다. 지가 교접한다. 천지자연의 만물이 생성한다. 여자가 기뻐함으로 움직인다는 뜻으로 여자가 능동적으로 결혼을 먼저 서두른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모습이 아름답거나 정상적인 결혼이 아닌 것을 말한다. 운세, 자신의 입장과 위치를 잘 파악해서 분수를 지켜나가야 할 때이다. 자신의 위치와 직분을 생각하지 않고 서로 나가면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 가정불화, 형제간의 다툼, 여자로 인한 분쟁 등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눈앞의 이익이나 일시적인 쾌락에 사로잡혀 폐가 망치는 염려가 있으니 순간의 감정에 치우침이 없도록 주의하라. 사리사욕에 눈이 멀게 되면 한치 앞날도 보장받을 수 없는 불행 속에서 허덕이게 된다. 실패가 따르는 것은 자명한 일이다. 매사에 먼 안목을 가지고 영속적인 일에 정성을 다하라.
모든 계획은 뒤로 미루고 안정을 되찾아 다음 기회를 보아야 한다. 이미 때를 놓쳐버렸기 때문이다. 조바심을 갖고 뒤를 돌아보아 애석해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지금 진행 중인 일도 성사되기 어렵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때이다. 그러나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마라. 또다시 기회는 오게 된다. 현재의 경영사가 부진하고 계획에 변동이 있다 해도 결코 나쁘지는 않다는 뜻이다. 조금 늦게 출발해 늦게 이루어지는 차이뿐이다. 소원, 성취되기 어렵다. 중간에 방해가 있든지 너무 과분한 욕심을 내었든지 매사가 자신의 뜻과 같지 않다. 작은 일은 성사되겠으나 큰 일은 뒤로 미루고 다음 기회를 보라. 만약 남의 의견을 쫓아서 따라가면 의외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사업, 현상 유지에 힘쓸 때이다. 자신의 생각과 현실이 일치하지 않게 되어 어려움을 겪게 되는 시기로 과욕은 금물이다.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때가 아니므로 남의 의견을 따르거나 축소지향으로 나가면 점차 나아지게 된다. 무리한 계획이나 확장 등은 필히 실패하게 되니 명심해야 할 것이다. 만약 새로운 일이나 계획이 있으면 당장 그만두는 것이 현명한 처사다. 매매, 남의 말을 믿지 마라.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다. 또한 이쪽도 사정이 생기니 확실한 언약도 하지 마라. 매입을 하면 큰 이익을 본다. 그러나 파는 것은 뒤로 미루는 것이 좋다. 지금은 가격이 하락하지만 시일이 지나면 상승한다. 계약, 중도에 말썽이 있겠으나 해약되는 일이 발생하든지 남의 방해가 있으니 주의하라. 또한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등의 불길할 때이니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사전에 충분한 대비를 하라. 취직, 대기업이나 관, 공직 등 영구직은 불가하다. 임시직이면 의관, 아르바이트, 일용직이 괜찮다. 그러나 이전부터 해오던 본직이면 곧 뜬다. 승진, 아직 때가 아니니 이번 한번 기회를 잃었다. 그러나 재차 기회가 올 것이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러나 윗사람이 강력하게 끌어주면 가능성이 있다. 입학, 자신이 바라는 것은 어렵다. 2지망, 3지망도 노력을 해야 한다. 아니면 다음 기회를 바라보라. 이사, 그대로 있는 것이 좋으나 꼭 해야 하는 경우라면 시일을 조금 늦추라. 마땅한 곳을 찾을 것이다. 여행, 지금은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 또한 떠나지 못하는 사정이 생기게 된다. 다음 기회로 연기하면 좋다. 이때는 혼자 가는 것은 좋지 않다. 연애, 상당히 깊은 관계를 볼 수 있다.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고 일시적인 감정으로 만나는 경우가 많다. 특히 여자는 나이 많은 사람 아니면 나이가 어린 사람, 유부남 등이다. 남자는 여자에 깊이 빠져 가정불화까지 생기기 쉽다. 서로가 오래 지속하기는 어렵다. 결혼, 상대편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해야 한다. 뭔가 숨기는 것이든지 행실에 문제가 있을 소지가 농후하다. 만약 성사되더라도 후일이 걱정되니 유념하라. 출산, 예정일보다 빨리 출산한다. 대개 여자아이다. 그러나 남자아이면 산모, 태아 모두 위험하다.
건강, 정신, 신경계통, 수족, 석병, 신경쇠약, 노이로제 등의 병으로 쉽게 치료가 안되어 오래가겠다. 때로는 병명을 알 수 없을 경우가 많다. 귀신의 장난일 수도 있으니 신불에 기도하라. 이 모든 내용이 좀 조심조심 기다리라는 뜻이 되겠네요. 다음은 72년생. 장식한다, 아름답게 꾸민다, 치장한다는 뜻이 된다. 가을날 서산마루의 석양이 산천 초목을 붉게 물들어 아름다움의 극치를 나타낸다. 향락적이고 퇴폐적으로 흐르게 되어 그 사회는 몰락하게 된다. 화려한 허례허식을 삼가하고 내부를 충실하게 해야 한다. 운세, 사람은 누구나 남에게 훌륭하고 멋있고 아름답게 보이려고 노력한다. 설사 자신이 갖추지 못한 것이 있더라도 밖으로는 그것을 드러내놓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허점을 감추고 겉으로 화려하게 치장을 하거나 호화롭게 꾸민다. 허장성세를 부리는 경우가 많다. 자신의 위치를 망각할 수 있으니 냉정하고 침착한 사고와 행동으로 일에 임하라. 문학, 예술, 음악, 교육 등의 문화계통에 일하는 사람이라면 큰 성과를 이룰 수가 있다. 외견의 화려함이나 아름다움에 치중하더라도 내실을 망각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된다. 예의와 예절을 마음을 순수하게 가져 검소, 검약한 태도로 매사에 임하라. 자신의 몸차림을 단정히 하고 환경을 가꾸는데 너무 인색해서는 안된다. 때에 따라서는 치장이 필요할 것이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너무 초라하게 있으면 상대가 이쪽의 실속을 모르고 소홀히 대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때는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이 통하지 않는 시기이니 이 사람과 함께 일을 도모하면 무난할 것이다. 소원, 분수에 맞는 소원은 곧 이루어지나 분외의 큰 일을 바라기 어렵다. 그러나 분외의 일이라도 속히 하려 말고 시일을 두고 추진하면 가능성이 있다. 사업, 서산으로 넘어가는 저녁해와 같은 때이므로 거칠에는 그만하고 내부를 충실하게 하는 것이 좋다. 즉 사업의 확장이나 지점의 개설 등은 현재로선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이다. 운세 자체가 행동에 제한을 받을 때이니 겉모양에 현혹되어 불량품의 속임을 당하는 경우를 주의하라.
상대편의 좋은 듯한 말도 경계해서 너무 적극적으로 나가지 말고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 그러나 작은 일, 당장의 일이라면 상당한 이익을 보게 된다. 매매, 공동으로 하지 말고 단독으로 성실하고 바르게 하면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다. 계약, 상대편의 재력으로 자본을 투자하는 것은 불리하겠으나 그 외의 일이라면 자신의 주도권이 주어질 것이니 길하다. 취직, 중소기업이나 개인사업체는 쉽게 들어갈 수 있다. 자신의 바라는 것은 다소 시일이 걸리나 이루게 된다. 조급하게 굴지 마라. 승진, 선배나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승진한다. 그러나 생각만큼의 좋은 직책이나 직위가 아니고 명예만 있고 실속이 없는 경우가 많다. 이사, 그대로 있는 것이 좋다. 옮겨도 관계없다. 서북쪽으로 서북간 방위는 좋지 않으니 피하라. 여행, 가벼운 여행은 좋다. 예를 들면 가족 동반이나 휴가 등. 그러나 상용이나 먼 곳은 불길하다. 연애, 겉으로는 서로 열렬하게 사랑하고 있고 상당한 관계까지 진행되지만 진실성이 부족하여 서로 실망하기 쉬운 때다. 남성은 일방적으로 여성을 끌기 위해 자신의 주머니 사정을 생각하지 않고 무리를 하는 때이다. 현재의 상태로는 오래가기 힘들다. 그러나 서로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고 진심으로 대하면 성사된다. 건강, 성생활의 문란으로 병이 생길 때다. 성병, 종기 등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고치기 어렵다. 또한 위장병, 눈병에 주의. 만약 병이 오래된 것이면 차차 회복되나 최근의 병이면 고치기 어렵다. 노인은 생명이 위독하게 된다. 다음은 60년생, 1960년생. 증가한다, 더한다는 뜻이다. 윗사람의 것을 덜어 아랫사람에게 더해주는 것을 말한다.
호기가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나가는 것이 이익의 의미다. 진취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매사에 임해야 하는 때이다. 단순히 이익이 더한다. 이익에만 집착하면 도리어 재난과 고생만 따르게 되고 생각하지 않은 장애로 손실을 초래하게 된다. 의욕과 활력이 왕성하고 넘치는 때이다. 상하가 모두 격렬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침착하지 못하고 허둥대거나 허둥댄다거나 주거가 안정되지 않는다거나 자리 위치나 변동으로 심신이 불안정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언쟁, 송사, 도난 등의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여야 한다. 사리사욕에 너무 집착하게 되면 찾아온 성운을 폐운으로 만들게 된다. 적극적으로 모든 매사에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은 바른 마음의 자세로 행동을 하면은 덕을 볼 수 있다. 예기치 않았던 불상사로 인하여 재난이나 화가 미치게 되고 신고를 겪게 되는 불운의 시기이다. 사전에 앞으로 닥칠 재난에 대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만약 자신에게 어떤 난관이 찾아와도 능히 견뎌낼 수 있는 인내심과 굳센 의지를 가짐으로 무난하게 돌파해 나갈 수 있다. 지나친 욕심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스스로 재난과 화를 불러들이는 결과가 된다. 소원, 남에게 의뢰하거나 협력으로서 일을 이룰 수 있는 때다. 물러서지 말고 적극적인 행동으로 나가야 남의 도움을 받거나 일을 성취할 수 있다. 사업, 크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때가 왔다. 단 충분한 계획과 침착성 있게 추진해 나가야 한다. 또한 주위의 경험자나 지인의 의견을 참고하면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모든 것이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나가는 운기이므로 사소한 장애가 있더라도 과감하게 밀고 나가라. 그러나 단기간에 성패를 생각하면 반드시 패하게 되니 유의해야 한다. 대체적으로 이 꾀를 얻는 때는 전망이 밝고 순조롭게 나가는 때이다. 매매, 급하게 서둘면 손해를 입는다. 현 상황을 잘 판단해서 조금 시일을 두고 결정하는 것이 좋다. 단 다른 사람에게 의뢰하면 더 큰 이익을 얻는다. 계약, 먼 곳에 있는 사람과 함부로 약정하지 마라. 사람을 너무 믿게 되면 손재를 당한다. 매사의 내용을 차분히 검토한 후 결정해야 한다. 소송, 승소할 수 있으나 크게 이룰 것이 없으니 화해하는 것이 좋다. 취직, 당장은 어렵다. 그러나 열심히 노력을 다해 구하면 될 수 있다. 공익단체나 관공서 등에서도 좋다. 승진, 윗사람이나 선배의 도움을 받으면 승진하게 된다. 직위나 직책 모두가 좋은 것으로 영전하게 되는 시기다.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라. 여행, 상영 등의 출장이 많을 때다. 상당한 성과를 올릴 수 있게 된다. 그러나 막연한 여행은 삼가하라. 이사, 주거 변동이 있을 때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 북남쪽이 길하다. 그 밖에도 괜찮다. 결혼, 대개 연애, 대개 건전한 관계를 볼 수 있다. 서로가 적극적이고 상대를 원하는 상황이다. 장래를 약속해도 좋은 연분이나 주위 사람이나 윗사람의 협조를 얻어 성사되도록 노력하라. 단 호음 호색으로 인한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라. 건강, 간장, 신장, 늑막 등의 병, 중병이 반복되어 오래가나 뒤에 치유된다. 약을 잘못 먹어 병이 중할 수 있으니 주의하라.
다음은 48년생. 서로 씹는다, 깨문다, 이빨과 이빨 사이에 딱딱한 물건이 있어서 씹어서 깨트려 버린다는 뜻이다. 끈기 있게 노력하면 장애물은 제거된다. 영양분이 되어 사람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원천이 된다. 집안의 불화합, 즉 부부, 고부 간의 갈등이 일어날 때를 의미한다. 원기왕성한 활동력을 가지고 나가려면 장애와 방해물이 제거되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운세. 모든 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목적을 향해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면 설사 장애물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자신의 끈질긴 투쟁력만 가지고 있다면 무난히 제거하여 목적한 바를 달성할 수 있다. 차차 전망이 밝아져 좋은 결과에 도달하게 된다. 가정 내부에도 고부간의 갈등이라든지 부부간의 애정 문제로 인한 싸움이 일어나기 쉬운 때이다. 한때 지나가는 태풍으로 끝나게 된다. 장애물과 방해물이 닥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정면 돌파를 시도하라. 매사의 대인관계, 사업, 거래 등 강경하게 대하면 배신이나 손재를 당하게 되는 시기다. 운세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무리를 무릅쓰고라도 일을 하고자 하는 의욕이 일어난다. 그것을 자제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야만 현재 위기에서 무사할 수 있을 것이다. 소원, 지금은 성취하기 어렵다. 중간에 장애나 방해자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말고 끈기 있게 밀고 나가면 가능성이 있다. 사업, 목적이 분명하고 계획이 있었다면 큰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때이다. 일을 진행함에 다소의 어려움과 난관이 따르지만 무난히 극복하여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심한 경쟁이 있을 때이고 다수의 의견 충돌도 생겨나지만 굽히지 말고 자신의 생각대로 추진해 나가면 만약 중도에 심약한 행동이나 태도를 취하면 오히려 일에 방해가 됨을 잊지 말고 능동적으로 대처해 나가야 바라는 바 목적을 달성한다. 매매, 적극적으로 행동하여 성사시키면 큰 이익을 보게 된다. 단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경계를 하라.
계약, 혼자 힘으로도 충분하니 다른 사람을 앞세우지 마라. 오히려 방해만 되고 서로 뜻이 전달되지 않아 될 일도 그르치게 된다. 취직, 방해자나 장애가 따를 때이다. 그러나 남에게 부탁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 노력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승진, 자신의 노력, 능력으로 좋은 직책이나 직위에 오를 수 있으니 굳이 남에게 부탁하지 마라. 이사, 가지 않는 편이 좋다. 극히 흉한 일이 발생할 염려가 있으니 시기를 기다려라. 여행, 가벼운 여행, 단체 여행 등 모두 길하다. 업무를 위한 상영인 경우에는 큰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때이다. 건강, 음식 관계로 인한 병이 많다. 폭음이나 급체 등의 소화기 이상, 이 밖에 발열, 목병 등의 급병이라면 초기에 치유된다. 이 밖에 위암, 유방암 등의 암 같으면 빨리 서둘러 수술하라. 2025년 쥐띠운세. 새해에는 꼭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